지난 10일 샌프란시스코 차이나타운 설날 축제 중 웨이모 자율주행차가 파손되고 화재가 발생하며 한바탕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소셜미디어에 게시된 영상 속엔 오후 9시경 웨이모 자율주행차를 다수의 군중이 파괴하고 불을 지르는 장면들이 포착됐습니다. 다수의 신고를 받은 샌프란시스코 소방서는 긴급 출동했으며 이후 사건의 원인을 조사하고 있는 샌프란시스코 경찰 당국에 사건을 넘겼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소방당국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차량 내부에 들어간 폭죽이 화재를 발생시켰으며 방화범은 아직 경찰이 수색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웨이모의 경쟁사인 크루즈 자율주행차로 인한 피해가 잇따라 발생하자 캘리포니아는 크루즈의 무인 테스트 라이센스를 중단한 적이 있지만 이와 관련된 소동인지 아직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현재 샌프란시스코 경찰 당국은 사건과 관련한 증거 영상을 수집하고 있으며 아직 체포된 인원은 없다고 밝혔습니다.